가혹한 모든 지형을 가로지르는 곳마다 뱀은 생존 본능 그 자체다. 짧은 돌진, 단 한 번의 정확한 물기. 그것만으로 사냥꾼과 먹잇감의 역할이 뒤바뀐다. 독, 근육, 속도, 위장. 네 가지 전략이 어우러져 생존의 교향곡을 이룬다. 사하라 사막의 모래부터 아마존 우림의 수관까지 모든 움직임은 1000분의 1초 단위로 계산된다. 이것은 힘에 관한 이야기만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싸움의 예술에 관한 이야기다. 동부와 남부 아프리카의 초원과 관목지대에서 검은 맘바는 낮에 달리는 주자다. 시속 약 21km로 질주하며 새와 작은 포유류를 민첩하게 쫓고 매우 정확한 회전을 보여준다. 가는 몸, 번개처럼 빠른 신경반사, 그리고 신경작용성 성분이 주를 이루는 독은 몇 분 내에 운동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어. 기운 있던 대상도 갑자기 통제를 잃고 먼지가 가라앉기 전에 추격이 끝나곤 한다. 드물게는 더 큰 포식자가 맞았을 때도 20에서 30분 안에 호흡 기능이 빠르게 약해질 수 있다. 이는 신경작용성 독의 신속한 작용을 보여주는 사례로 해를 과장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공격과 방어가 결합된 정교한 전략을 설명하기 위함이다. 검은 맘바는 대체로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며 눈에 띄지 않게 지내는 태도가 경쟁자가 많은 생태계에서 생존을 돕는다. 주목할 만한 도전자는 몽구스다. 작지만 민첩하고 일부 독에 내성이 있으며 기계처럼 정확하게 피하고 방역한다. 이 전술은 결정적 일격이 오기 전까지 뱀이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든다. 몽구스를 상대로는 길이 약 1.8에서 2.1m의 개체도 적절한 먹잇감이 될 수 있으며 사바나의 균형은 요란함 없이 다시 맞춰진다. 뱀은 유린목의 뱀아목에 속하며 전 세계 거의 모든 지역에 걸쳐 3,000종이 넘는 종류가 분포한다. 몸은 길고 사지가 없으며 배 비늘의 배열과 몸통을 따라 이어진 길쭉한 근육을 조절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이동한다.
일부 종은 빠른 제어를 위해 강한 독을 사용하고 다른 종은 몸 전체의 힘으로 상대를 제압한다. 전략이 무엇이든 뱀은 생태계에서 매우 중요한 존재다. 설치류 개체수를 조절하고 먹이사슬을 연결하며 자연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 사막이 가혹한 이유는 타는 햇볕과 드문 물 때문만이 아니다. 위장의 달인들도 그곳의 일부다. 뿔살무사는 사하라와 아라비아 반도에 익숙한 주민이다. 몸은 굵고 눈 위에 한 쌍의 비늘이 모래 차양처럼 도드라져 있다. 모래빛 반점 무늬 덕분에 눈 깜짝할 사이에 땅속으로 사라지듯 숨는다. 뜨거운 모래 위에서는 측면으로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사이드와인딩 보행으로 경사를 더 쉽게 오르고 접촉 면적을 줄여 열 흡수를 낮춘다. 사냥할 때는 얕은 모래층 아래로 몸을 묻고 눈과 머리 윗부분만 드러내 주변을 살핀다. 갈라진 혀가 바람을 끊임없이 맛보며 도마뱀, 설치류, 작은 새의 위치를 좁혀간다. 적절한 순간이 오면 가까운 거리에서 빠르게 몸을 드러내 정확히 다가가고 곧 시야 밖으로 사라진다. 식사 후에는 물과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소화를 돕듯 며칠 동안 모래 속에 그대로 머무르는 일이 많다. 남쪽 나미브의 사구지대에는 길이 약 20cm, 남짓한 아프리카 왜소 살무사인 페링게이 살무사 Peringuey's adder 산가 자신만의 기술을 발전시켰다. 듬성듬성 난 풀가 사이에서 매복하고 때로는 꼬리를 흔들어 지렁이처럼 보이게 하여 곤충 사냥꾼을 유인한다. 무엇이든 아껴야 하는 사막에서 열쇠는 인내와 위장이다. 모래의 희미한 S자 흔적이 사라지면 이곳의 삶은 절제된 에너지와 정확한 타이밍으로 다시 굴러간다.
호주 대륙의 뜨거운 중심부, 섭씨 38에서 43도에서 한 이름이 속삭임처럼 전해진다. 인랜드 타이판. LD50 지표로 보면 독성이 극도로 강하며 왕코브라의 약 72배 수준으로 추정된다. 몸길이는 보통 1.8에서 2.4m, 가늘고 매끄러운 비늘은 마찰을 줄인다. 갈라진 건조한 토양 아래에 숨듯 지내며 사람과 마주칠 일은 드물다. 전략은 냄새에서 시작된다. 갈라진 혀가 공기를 끊임없이 맛보며 냄새 분자를 야콥슨 기관으로 전달해 야행성 설치류의 이동 경로를 추적한다. 굴에 다가갈 때 몸은 모래 흐름처럼 가볍게 미끄러진다. 시야 역시 좁은 공간에서 약 1m 남짓거리의 대상을 포착하기에 충분하다. 공격은 한순간에 전개된다. 일부 종이 물고 곧바로 물러나는 것과 달리 인랜드 타이판은 여러 차례 매우 빠르게 물며 신경작용성, 혈액작용성 성분이 결합된 독소를 전달한다. 먹잇감의 호흡과 운동 기능은 빠르게 약화되고 상대는 거의 즉시 주도권을 잃는다. 수줍고 조용하지만 호주 내륙 아웃백의 에너지 방정식처럼 효율적이다. 남아시아와 동남아시아의 습한 낙엽층, 그리고 북미와 남미의 관목숲 속에서 경고의 실처럼 선명한 띠 하나가 스며들듯 지나간다. 산호뱀은 독특한 색띠로 식별되며 썩어가는 낙엽 아래와 토양 틈을 따라 움직이며 은밀하게 살아간다. 그의 사냥 전략은 신경작용성 독에 의존한다. 성급히 달려들어 물러서기보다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머무르며 서서히 독을 전달해 신경 근육 신호를 약화시킨다. 먹잇감은 주로 작은 뱀과 도마뱀, 작은 설치류다. 방어할 때는 꼬리를 들어 올려 두 개의 머리처럼 보이게 만들어 거리를 유지하기도 한다. 같은 서식지의 무독성 종인 킹스네이크 등은 표적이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산호뱀의 빨강, 검정, 노랑띠 무늬를 모방한다.
신중한 성향 덕분에 먼저 무는 일은 드물며 자극을 받을 때에만 반응한다. 많은 독사와 달리 산란수는 적지만 숨은 생활과 강한 적응력으로 생존을 이어간다. 그 선명한 색의 띠가 다시 낙엽 아래로 스며들면 숲은 고요를 되찾고 생태의 질서를 지키는 경고의 실이 조용히 이어진다. 중앙아프리카의 습한 숲에는 낙엽이 깔린 카펫이 펼쳐져 있다. 황금빛 갈색 얼룩 사이에 위장의 달인이 숨어 있다. 가분 바이퍼는 가장 크고 무거운 살무사로 길이 최대 약 2m, 무게 10kg 이상, 기록된 송곳니 길이는 약 5cm에 이른다. 독은 신경계와 순환계 모두에 작용하며 짧고 정확한 일격에 최적화되어 있다. 넓고 도끼 모양의 머리, 묵직한 몸, 풍부한 독, 모두가 에너지를 아끼는 매복형 사냥에 맞춰져 있다. 선호하는 서식지는 열대, 아열대 숲으로 부드러운 지면과 드문드문 들어오는 빛이 몸의 무늬를 낙엽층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한다. 몇 시간이고 움직이지 않은 채 먹잇감을 기다릴 수 있다. 가까운 거리의 시야 외에도 이 종은 지면의 진동을 감지하고 갈라진 혀로 냄새를 맛보아 울창한 덮개 속 대상의 위치를 파악한다. 이동할 때는 배 비늘이 바닥을 붙잡으며 곧장 전진하는 경우가 많고 아주 짧은 거리에서는 폭발적인 반사로 초당 6m 이상을 낼 수 있다. 먹이는 설치류, 개구리, 도마뱀을 비롯해 때때로 작은 원숭이와 어린 영양까지 포함된다. 느린 대사 리듬 덕분에 한 번의 식사로도 몇 주 동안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다. 보통 단독으로 지내며 짝짓기는 2, 3년에 한 번 이루어지고 한 번에 20, 60마리를 낳는다. 온순한 성향이라 사람과 먼저 마주치는 일은 드물다. 다만 완벽한 위장 덕분에 주의가 흐트러지면 예기치 않은 조우가 생길 수 있다. 낙엽 무늬가 뒤로 닫히는 듯한 그 숲에서 자연은 인내와 절제된 에너지 사용으로 균형을 지켜간다.
아시아의 열대 우림 한가운데 조용한 힘의 상징이 떠오른다. 킹코브라다. 세계에서 가장 긴 독사로 길이가 최대 약 4.9m를 넘기도 한다. 대부분의 뱀과 달리 킹코브라는 작은 뱀, 독이 있는 종까지 포함을 사냥하는 데 특화되어 있다. 위협을 받으면 몸의 앞부분을 들어 올리고 후드를 펼쳐 경고한 뒤 정확한 일격을 가한다. 먹이사슬에서 킹코브라는 천적이 거의 없지만 몽구스처럼 독의 부분 내성을 지닌 몇몇 종은 예외다. 번식기는 약 3개월 동안 이어진다. 수컷은 혀로 암컷의 냄새를 감지한다. 두 수컷이 같은 흔적을 따라가다 마주치면 서로 몸을 감아 레슬링하듯 맞붙고 상대의 머리를 땅으로 눌러 제압하려 한다. 이 겨루기는 한쪽이 물러날 때까지 몇 시간이나 이어질 수 있으며 더 강하고 끈질긴 개체가 짝짓기 권리를 얻는다. 습한 수관층에서 타는 사막 모래까지 뱀의 모든 미끄러짐은 창조된 세계의 정교한 생존 본능을 증언한다. 자연의 지혜가 한 번 한 번의 반응을 다듬어 왔다. 뱀은 사냥자일 뿐만 아니라 거대한 생태계를 균형 있게 묶는 연결고리다. 시간이 찰나와 숨결로 측정되는 세계에서 남는 것은 인내와 정밀함이다. 자연의 힘과 전략이 마음을 사로잡는다면 야생 행성의 다음 신비를 함께 탐험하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달라.